일어나, 윌리!
아!
나를 구해줄 거야? 너희 내 영웅이야!
아!
<laughs> 들었어, 윌리? 우리가 영웅이래.
아! 사실 난 벌집 밖을 안 좋아해. 난 새로운 거 하는 것도 싫고 큰 벌레에게 쫓기는 건 더더욱이나 싫어. 그리고 사실은 난 무서워.
네 실력은 세계 최고야.
형도 마찬가지야. 어, 아무래도 문제가 생긴 것 같아. 아기 개미다. 너무 귀여워.
집에 가고 싶단 말이야.
그래도 우리가 도와줘야 해.
거기서
비키지 못해! 그냥 보낼 수 없지! 아! 이것 봐! 이 못된 벌레들아!
이 산에서 노래할 수 있는 건 나뿐이야.
넌 할 수 있어. 꽉 잡아! 마야 쓰리 숲속 왕국의 위기! 팔월 극장에서 만나자.